나는 샷건 칠 준비가 완료됐어. 나는 오늘 아침부터 다른 방들을 다 구경을 하고 왔는데 원래 샷건을 치는 걸 본 적이 없는 분이 샷건을 치는 걸 보고 나도 엄청 힘들 거야. <laughs> 그래서 마음의 준비를 단단하게 했어. 아직 출시가 안 된 게임인데 난이도가 <laughs> 숙련자야. 와! 진짜 멋있다. 아가가고. 어! 굴렀는데? 나나나 타임아웃 이쯤에서 끝나길 바래. 아, 솔직히 아직까지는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거든? <laughs> 진짜 때릴 각이 너무 안 나와요? 와! 후딜이 생각보다 길지가 않아갖고. 어, 어. 한 번 더. 아이고, 그래. 못 굴러면 뒤져야지. 뭐? 어, 와! <laughs> 채야. 자, 열한 시간 했거든? 오늘은 여기까지 하자.
야호!
음. 도망쳐! <laughs> 도망쳐! <laughs> 죽었다! 아니, 그거 왜 맞아요? 왜 맞기는 이 새끼야. 못 피했으니까 맞았지, 이 새끼야. 응?
Nope.
차! 차! 안 맞아주냐고, 미친놈아. 이게 바로 찐이구나. 어떤 욕을 해야 할지 생각하지 않아도 돼요. 알아서 나오거든요. 필터링 오늘 안 하고 그냥 뱉는다. 야, 여기다 적어놓자. 어디다 붙여놓지? 잘 보이지? 원래 욕 안 함?
야호!
야, 가자. 개야, 달려라 좀. 좀 똑바로 가, 좀. 왜 이렇게 시네루를 치고 X야 도대체. 미친놈아. 대가리? 한 번만 봐주세요. 쿵, 짝, 짜! 삼차진, 풀차진, 컷! 나이스! 아! 어? 나 근데 왜 저기서 풀차지 땡겼어? 아, 계열받네, 진짜, 씨. 미친. <laughs> 나 화난 거 같아? 화 하나도 안 났어. 무슨 화가 나, 내가? 화라니? 어? 화가 왜 나, 화가? 당다라당당당당 쿵 따? 당다라당당당당당당당당 쿵. 아씨. 화가 왜 나, 화가? 나 욕한 거 처음 본다고? 나도 처음 봐. 이씨, 잠깐만.
야호!
내가 봤을 때 여기 지금 보이는 이 열네 가지 무기 중에 대검이 첫 번째 있는 이유가 제일 힘들기 때문에 첫 번째인 것 같아. 대검이랑 활이랑 요렇게 이 양 끝에 있는 거 있지. 이 최고로 힘들다. 그리고 최후로 힘들다. 아, 나 허리 오늘 사건이 좀 있어가지고 병원 갔다 왔어. 그래서 물리치료 받고 구급차 불러가지고 병원 가라고 막 그럴 정도로 난리도 아니었거든. 디스크 터진 줄 알았어, 전부 다. 그럴 땐 쉬어야 되는데 마가이마가도 땐 빡쳐서 어차피 쉬지도 못해. 동정 금지야. 진짜 동정 밴. 막 못 잡았는데 막 거기다 대고 아 까비 막 아 좀만 더 하면 잡을 수 있을 텐데 눈물 이게 더 빡쳐. 어머, 야야야 야야야 야! 야! 야, 이 미친 버튼 새끼야! 아니 잠깐만요. 지금 내가 아니 잠깐만요. 지금 내가 해야 될 게 있어요. 차, 차, 야, 왜 긴급 회피 안 되냐 도대체! 긴급 회피 좀 되게 해줘라 좀 개새끼야.
자부심. 갸르르.
어, 내가 킹시보기 봤는데 원스장도 못 잡지 않았나? 자부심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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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, 심지어 해머인데 못 잡았대요. <laughs> 대검도 아니고 해머로 아직도 못 잡았대요.
야호!
유튜브 새 영상 보고 싶어요 라고. 야, 나도 영상 올리고 싶지. 잡아야지 올릴 거 아니냐고. 야, 이거 약한 거야 강한 거야 멘탈이. 아씨 깜짝이야. <laughs> 아, 기분 나빠. 아니, 어, 피티에스디 왔어 방금. 아씨. 욕할 이유가 전혀 없어. 데이터 쪼가리한테 화를 내는 건 인간으로서 영장류로서 굉장히 멍청한 짓이라고 생각해. 아니, 안 온다고 이 새끼야. 얘야! 깨야 예약을 하지. 욕할 이유가 전혀 없어. 진짜 환장하겠네. 환장하겠네! 내가 환장을 하겠네! 이게 무슨 일이고! 이게 무슨 일이고! 하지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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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그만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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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백 트까지 토벌 성공 한다 못한다. 이 분 갑니다. 이 분 예측 시작! 아, 뭐 <laughs> 졸라 열받네. 아니 조용히 숨어있다가 <laughs> 와, 나 얼굴 시뻘개짐. 진짜 너무 킹받는다. 삼백 트 가자니. 와, 와, 이백 트 돌파! <laughs> 짝짝짝짝짝짝. 아, 이거 씨 오류겐 무야호!
야호!
안 했으면 말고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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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아! <laughs> 어디세요? 안 보여! 시야 진짜 킹받아 진짜.
야호.
캠 안 키고 있을 때도 이 표정이었어. 멍. 헌팅! 엣. 헌팅 엣지가 엣지까지 나오면은 그게 헌팅 엣지야? 헌팅 엣이 끝이야. 이름이 세 글자야. 어, 열받아 씨. 서머솔 타고 바로 박치기 하는 게 그나마 얘가 다른 데로 이탈 안 할 확률이 높은 것 같아. 괜히 거기서 막 움찔움찔거리다가 다른 데로 막 튀어나갈 때가 있어가지고. 나도 예약한 사람은 안 뜨게 했으면 좋겠는데 이미 그게 안 되는 걸. 월드보다? 다행이지. 고대숲, 고대숲이 참 예쁘긴 했는데 맵도 되게 예쁘고 그러긴 했는데 진짜 나는 고대숲 길을 아직도 잃어버리는 사람이라서. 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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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냐. 가지 마세요! 가지 마세요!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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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무슨 짓을 당할지 몰라. 조심, 조심, 조심. 그렇지. 건물을 부셔버려. 아이 새끼가 진짜 많이도 때리네 나를. 그냥 때려. 아몰랑. 시간이 너무 많이 지체되었어요. 오케이. <clears throat> 해룡종이 나와서 맵이 구작스러워진다. 몰라. 강제로 꺾어서 보내고. 이게 약간 멀리서도 되더라고. 아주 다행히도. 앞으로 가서. 어머나, 모임. 백이십삼.
아니 왜? 저거에 걸렸네? 욕심인가요? 들어와 주세요. 들어와 주세요. 안 들어올 건 말고. 휴다인. 이제 오겠지. 격추! 멋있었다. 가프리다. 으찻! 아우 씨. 등짝 달달. 달달하다. 어, 어, 없어 없어 없어. 또 없어. 아, 아직 안 올라갔었구나 위에. 바바방 탕 다다다당탕. 죽을 뻔했네. 꼬리 꼬리 꼬리. 그렇지. 이쪽으로 오세요. 쟤 안 오니? 어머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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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나. 나무 치워요. 시간이 이제 슬슬 된 것 같은데? 울복공을 부를 시간이 되었어요.
런. 빨리 와주세요. 런! 튀어. 쟤 왜 안 와? 어? 고민되네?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? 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밧줄벌레 먹자. 이거 절대 안 맞을 텐데? 그렇지. 안 맞는 거 알면서 왜 그랬을까? 안 맞는 걸 알면서 왜 그랬을까? 헌팅! 엣지! 오케이. 개똥 엣지로 내가 뭔가를 해냈다. 십이 번. 달려! 욕심내지 말고 그냥 갖다 때려 박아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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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어디 가니? 그럼 온 김에 한 대 때리고. 잘, 잘 누워있으렴. <laughs> 온 김에 한 대 때리고. 됐어. 이렇게만 하지. 으. 으차. 와.
오케이, 살았다. 차! 진짜 더럽게 안 패져, 저거. 태클. 런. 나 아니지? 안 모른다. 그렇지. 안 모른다. 나 모른다. 모르니까 조심해야 된다. 아, 힘들어요. 여기까지만. 욕심금지. 욕심금지. 왜 안 때려? 아니, 저, 저기요. 아, 왜 이래, 이거? 아니, 이거. <laughs> 왜 맞았어? 자, 집중해서. 지치셨어요. 아니, 뭐, 칼을 들고 있어. 아니, 잠깐만. <laughs> 아, 도대체 나는 왜 그래? 뭐 칼을 갈아. <laughs> 제발. 우와. 선생님 예리로요? 아니, 데미지 진짜 미쳐버리겠네.
아니, 이렇게 데미지가, 어? 어? 깜짝이야, 씨. 오케이. 와! 와! 어, 손 떨려. 나, 나 손이 너무 떨려요. 손이 너무 떨려요. 손이 너무 덜덜 떨려요. 이야, 내 대검, 내 대검이 해냈다. 이씨. 야, 야, 갈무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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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무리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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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날 돈으로 혼쭐 내는 거야? 돈줄은 못 참지.
마참냐.